자, 5번 같은 문제 볼게요. 자, 5번 같은 문제가 진짜 학생들이 많이 틀립니다. 예, 별거 아닌 문제인데 많이 틀려요. 알고 나면 이제 여러분들도 오늘 이후로는 절대 틀리지 마세요. 그래서 좀 쉽게 풀고 하는 방법들을 좀 알려주자면, 자, 얘는 그림을 그려서 이해하는 게 가장 빠릅니다. 근데 A도 좌표평면 위의 점이고 B도 좌표평면 위의 점이에요. X좌표도 있고 Y좌표도 있죠. 근데 이거를 X축, Y축 직접 그려가면서 좌표평면 위에 그리면 더 헷갈려. 그래서 좀 쉽게 풀려면 어차피 A도 좌표평면에 있고 B도 좌표평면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평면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그 AB를 연결하면 한 직선 위에 있게 될 겁니다. 그거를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 직선을 그린 거야. 내가 이렇게 A, 뭐 B 이런 식으로 그립시다. 자, A가 0, 마이너스 1이 되고 얘가 4, 2가 된다. 이렇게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들. 요런 식이 나오면 비례식으로 바꿔줘야 돼. 비례식으로. 자, 그러면 일단 이거를 내항의 곱이라고 치자고요. 내항의 곱. 그래서 3은 AB 이렇게 해주고, 자, 내항의 곱 돼가지고 3AB가 된 거야. 그 다음에 대 이렇게 해줘. 그 다음에 외항의 곱이 2BC인 거예요. 자, 여기가 2고 여기가 BC면 되겠지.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 C의 위치를 대략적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AB 대 BC가 2대 3이다 라는 정보를 알게 됐고, 여러분들 그러면 C의 위치를 대충 판단해 보자고. 어떻게 되는지. 어쨌든 C점은 내분점인지 외분점인지 안 알려줬어요. 그래서 지금 C점의 좌표를 모두 구하여라 라는 거는 이걸 만족하는 내분점과 외분점을 두 개 각각 하나씩 구하라 라는 문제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AB. 자, 이렇게 해볼게요. 자, 여기가 2입니다. 여기가 2. 오케이? 괜찮아, 여러분들? 그 다음에 BC가 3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C가 여기 있을 수 있어. 이렇게 3, 이렇게 있을 수 있습니다. 괜찮아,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AB 대 BC가 3이다. 그러면 C가 여기 있을 수도 있겠네. 자, 수정합니다. 아까 내가 얘기했듯이 외분점 하나, 내분점 하나 이렇게 구하라 했는데 외분점만 두 개 생기네, 이 문제는. 네. 절대로 내분점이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AB 대 BC가 2대 3이란 얘기는 지금 요런 느낌이야. 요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요 점을 C1점이라고 하고 요 점을 C2점이라고 할게요. 그 두 점의 좌표를 구하면 됩니다. 괜찮아요, 여러분들? 그런데 얘들아, 아까도 내가 얘기했듯이 이 C1점과 C2점을 구하려면 지금 둘 다 AB라는 선분 바깥에 있어서 둘 다 외분점인데 그 외분비를 설정을 잘해야 돼. 아까도 얘기했듯이 내분비와 내분비는 내분점이던 외분점이던 구하려면 시작점에서부터의 그 전까지의 거리, 끝점에서부터의 그 전까지의 거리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C1점이라는 것은 C1은 점 C1은 선분. 자, 니네가 AB로 할지 BA로 할지는 니네 마음이야. 근데 AB로 할게요. 그래서 starting point를 A로 설정하겠습니다. 선분 AB를 몇 대 몇으로 외분하는 점이냐? 1대 1대 3으로 외분하는 점이야. 1대 3. 요렇게 해줘야 돼요. 1대 3으로 외분하는 점이다. 요렇게 글을 적어놔. 헷갈리면. 그 다음에 점 C2는 자, 얘도 선분 AB라고 할 거예요. 자, 이거 원래 잘못된 표현입니다. 선분이라는 한글을 써줄 거면 그냥 AB만 쓰는 게 맞아요. 선분 AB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할게요. 그냥 선분 AB. 얘도 마찬가지. 선분 AB를 자, 이번엔 몇 대 몇으로 외분하냐? A에서 C2까지의 거리 대 B에서 C2까지의 거리. 그래서 얘는 5대 3이 정답입니다. 그래서 얘를 5대 3으로 외분하는 점. 자, 1번, 2번, C1점, C2점 각각 구하면 돼요. 자, 1번 C1점 봅시다. 얘는 어떻게 되지? 자, 이걸 써놔. 선분 AB라고 했으니까 A부터 써놓는 거예요. 4,2 이렇게 써놓고 1대 3 써놓고 이렇게 X표 해놔요. 자, 그러면 외분점이니까 C1점은 1 빼기 3분의 1 빼기 3분의 이렇게 되는 거야. 자, X좌표 1 곱하기 4 빼기 3 곱하기 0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1 곱하기 2 빼기 3 곱하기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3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C1점은 마이너스 2분의 4, 마이너스 2분의 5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C1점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분의 5. 자, 요거 하나 get 해야 되고. 자, C2점 갑시다. C2점도 마찬가지예요. 선분 AB라고 했으니까 A부터 써주세요. 자, A가 0, 마이너스 1. 자, 두 번째 거 푸는 거야. 그 다음에 B가 4,2. 그 다음에 몇 대 몇이지? 5대 3입니다. 5대 3으로 외분하는 점. 자, 그럼 어떻게 되냐? C2점은 5 빼기 3분의 5, 4, 20 빼기 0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5 빼기 3분의 5, 2, 10 빼기 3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3 이렇게 되는. 그래서 C2점은 2분의 20, 2분의 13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C2는 10, 2분의 13. 그래서 10, 2분의 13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분의 5. 얘가 정답이 되겠다.
자, 알겠어요, 얘들아? 알겠어요? 예, 자, 그래서 이렇게 좌표, 이 문제 꿀팁, 좌표 평면에 있는 점이 나오더라도 그냥 직선 위에 있는 것처럼 표시해 주세요. 그 다음에 C가 외분점 두 개인지 뭐 내분점 하나 외분점 하나인지 뭐 이런 거를 이제 요거를 비례식으로 바꿔가면서 확인을 합니다. 그 다음에 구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근데 또 조심해야 될 거는 항상 외분비나 내분비가 나오면 항상 시작점에서 끝점까지의 거리, 시작점에서 그 점까지의 거리 대 끝점에서 그 점까지의 거리가 외분비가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인지해서 이 외분비를 제대로 구해야 돼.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괜찮아? 이해됐어? 괜찮아? 우진아 이해됐어? 네, 오케이. 요거. 현준이 이해됐어요? 예, 요거 잘해야 돼. 요거 잘해야 된다. 5번. 요거 진짜 잘해야 돼. 자, 그 다음에 6번 손, 7번 손, 8번, 9번, 10번, 없고, 11번. 네, 11번 봅시다. <coughs> 자, X축 위에 있는 점 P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P를 A, 0으로 설정하자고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요거 푸는 거야, 그냥. 예, 이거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것도 오케이. 일단 대수적으로 한번 풀어봅시다. 자, 선분 AP의 길이 구하는 공식을 쓰면 루트에 a-3의 전체 제곱 더하기 36 이렇게 되겠네. 선분 BP를 길이를 구하는 공식 쓰면 a 플러스 1의 전체 제곱 플러스 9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절대값이 붙어 있네요. 자, 그러면 대수적으로 풀면 이렇게 됩니다. 36 플러스 루트에 a 플러스 1의 전체 제곱 플러스 9. 자, 요거의 최대값 구하여라, 이런 문제가 돼요. 그래서 이거 더 이상 어떻게 하지 내가? 예, 여기서 멈췄죠. 거의 대부분이 대수적으로 푸는 친구들은. 이거를 다시 기하적으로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기하적으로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자, <clears throat> 그래서 보시면 A, 6, A, 4. 잠깐만. 3, 0. 오케이. 이거 좀 이따 봅시다. 자, 그 다음에 12번 손. 13번. 13번 볼게요. 자, 세 점. 1,5. 뭐 이렇게 나있네. 삼각형 있네요. 자, ABC가 있다. C 쪽으로의 연장선 위에 점 D가 있다. 잡을 때 AB의 제곱 더하기 AD의 제곱이 자, 이게 뭐냐면, 자, 이게 성립한다고 한다. D의 좌표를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 D의 좌표를 모르니까 우리는 얘를 자, 근데 이거 D의 좌표를 할 때 여러분들이 요거 해줘야 돼. 중학교 2학년 때 우리 배웠잖아요. 자, 요것만 해주면 됩니다. 자, B와 C 점 두 개를 알고 있으니까 우리는 얘 1차 함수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D의 좌표를 한 문자로 바꿔줘야지 쉽게 풀려요. 그게 무슨 말이냐? 자, 요렇게 하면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아니면 파푸스의 중선정리 이용하시면 됩니다. 파푸스의 중선정리. 자, 무슨 말이냐? 사실 이게 만족한다라는 얘기는 파푸스의 중선정리를 만족한다는 얘기예요. 어디서 들어봤는지 모르겠지만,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네요. 네, 방금 내가 첫 번째 말한 방법을 써도 될 것 같고, 그래서, 이걸 또 증명을 해줘야 되나? 파푸스의 중선정리. 네, 이거 좀 이따, 이 문제 풀고 증명해 줄게요. 파푸스의 중선정리. 자, 얘 있습니다. 괜찮아? 자, 이걸 만족한다는 얘기는 파푸스의 중선정리를 만족한다는 얘기고, 얘가 이거야, 사실. 이걸 만족한다는 게 이거예요, 이거. 그래서 얘를 잠깐 뭐 x, 뭐 a, b로 놓으면 얘와 얘와의 중점이 얘다라고 풀면 a, b가 구해집니다. 자, 이거는 증명해 줄게요, 제가. 예, 이거 끝나고 바로 증명해 줄게. 자, 그 다음에 14번 손.
없고. 자, 15번 손. 네, 15번 봅시다. 수직선 위에 서로 다른 세 점. 자, 그래서, 아, 잠깐만. 이건 써놔. 위에다가 이 중요하니까 별표 쳐놓고 파푸스의 중선 정리라고 써놔요. 파푸스의 중선 정리. 자, 요거는 수능 때도 나옵니다. 요거 써놓고. 14번 없고, 15번. 자, 수직선 위에, 아, 15번 아까 손 들었지. 수직선 위에 서로 다른 세 점 A, B, C에 대하여 선분 AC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P가 BC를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이 될 때 보기에서 옳은 것을 구하시오 라고 했네요. 자, 얘는 뭐 하나씩 하면 되겠네. 자, 수직선 위에 있는 점이니까 P를 우리가 구해 봅시다. P. 자, 이 P 좌표는 어떻게 되냐? 선분 AC. 자, 선분 AC라고 했으니까 A를 먼저 써요. A, A, 요렇게, C, C, 요렇게 씁시다. 자, 이거를 M 대 N으로 내분한다. 자, 요것도 요렇게 해주면 돼요, 여러분들. 자, 그럼 P점은 M 플러스 N분의 하나만 있으면 되지. 수직선 위에 있는 점이니까 MC 더하기 NA가 됩니다. 자, 그게 뭐가 되냐? P가 되는 거예요. P. P의 좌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small p가 M 플러스 N분의 MC 플러스 NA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BC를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 오케이. BC를 또, 자, 이게 P점이, P가 이걸 또 외분하는 점이래. 자, 그럼 B부터 써야지. B, B, 그 다음에 C, C 이렇게 쓰고 M 대 N 써놓고 이렇게 X표 써놓고. 자, 그럼 P라는 점은 어떻게 되냐? small p가 그러면 small p가 이렇게 되겠네요. 자, 외분하는 점이니까 빼기, 그 다음에 MC 빼기 NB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런데 얘가 뭐랑 같냐? 얘랑 얘랑 같다 이 얘기야. 그러면 M 플러스 N분의 MC 플러스 NA가 M 마이너스 N분의 MC 빼기 NB랑 같다. MC 빼기 NB랑 같다. 뭐 요렇게 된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걸 가지고 우리가 옳은 것을 골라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네, 이 식을 변형시키면서 이제 문제를 풀면 되겠지, 여러분들. 자, 기역 봅시다. P는 2분의 A 플러스 B다. 요렇게 돼 있네요. 자, 일단 요거부터 좀 해결해야겠네. 보자. 요거부터 좀 간단히 만들어 봅시다. 자, 이거 두 개가 같대요. 그리고 mn은 다른 숫자라고 했고, 이거 양수인 거 되게 중요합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다 나눠줘. 얘는 m 플러스 n분의 mc 플러스 m 플러스 n분의 na 이렇게 나눠주세요. 이거랑 m 마이너스 n분의 mc 그 다음에 빼기 m 마이너스 n분의 자, nb. 자, 이렇게 됐다. 이렇게 나눠주시고 오케이. 자, 얘는 넘길게요. 얘도 넘어갈게요. 그럼 얘는 m 플러스 n분의 mc 빼기 m 마이너스 n분의 mc 이렇게 될 거고, 얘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자 m 플러스 n분의 마이너스 na 더하기 m 마이너스 n분의 마이너스 nb 뭐 이렇게 될 거다. 자, 요거 변형해줘서 맞는지 아닌지 다 확인하는 거예요. 자, 일단 여기도 MC가 있네. MC로 묶어봐. MC로 묶으면 m 플러스 n분의 1 빼기 m 마이너스 n분의 1 뭐 이런 식으로 될 거고. 자, 자, 이렇게 보면 한도 끝도 없겠다. 이것도 기하학적으로 해석해야겠네요. 기하학적으로 해석해야겠다. 오케이. 얘는 기하학적으로 해석해야 됩니다. 자, AC 사이에 P가 있습니다. 무조건. 내분점이기 때문에. 자, 이거 기하학적으로 해석해야 돼요. A, C 이렇게 할 거야. 자, 그 안에 P가 있게끔 해요. 자, 그 다음에 얘를 M 대 N이다. 자, 이렇게 표시해주고, 그 다음에 선분 BC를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이 또 P가 된다. 이 P가 된다. 자, C가 여기 있고, B를 또 이제 표시를 잘 해줘야겠네. B, 이 P는 BC, 선분 BC 바깥에 있어야 됩니다. 그럼 여기 있어야겠네요. B. 자, 여기가 M 또 이렇게 되면 되겠네. 요렇게. 요렇게. 자, 선분 BC를, 아, 미안해. 요렇게 되겠네요. 큰일 납니다. 큰일 날 뻔했어요. 자, B가 여기 있습니다. 한 이쯤 있고, 자, 다시 그릴게요. 좀 다시 이쁘게 다시 그릴게요. 자, 이건 기하학적으로 해석해야 돼요. 자, A 이렇게 있고, 뭐 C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가 P 이렇게 합시다. 여기가 M, 여기 N 이렇게 할 거예요. 자, B가 한 이쯤 있어야 되겠네. 여기 M 이렇게 되면 되겠네. 그래서 봐봐요. 선분 BC는 이겁니다. B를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이 P 되는 거 맞네요. 이렇게 설정하는 거예요. 괜찮니? 자, 그럼 잘 봐. 이 P라는 점은 자, 요만큼도 M이고 요만큼도 M입니다. 여러분들. 괜찮아? 괜찮니? 그리고 얘의 좌표는 A고 얘의 좌표는 B예요. 여러분들. 이 P라는 점은 A, B를 2대 1대 1로 내분하는 점이네. 그래서 중점이네요. 중점. 그래서 기역 맞네요. 자, 이거는 대수적으로 풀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이렇게 못 풀어요. 그래서 이걸 읽고 이거 읽고 이렇게 수직선의 그림을 그려줘야 돼요. 그래서 기역이 맞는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괜찮니? 우진아? 이해됐어? 네, 이렇게 그려줘야 되고. 자, A가 1이고, 자, 이러면 끝났지 뭐. 이제 뭐 이 그림도 그려져 있고 요것도 아니까 이제 대입하면서 이제 문제 풀면 되겠네. 자, 1번. 자, A가 1이고 B가 7이고 M이 3이다. N이 2다. 그럼 C가 6이다 라고 했네요. 뭐 이거는 뭐 공식 집어넣으면서 확인하면 될 것 같고. 보자. 그러면 A 좌표가 1 이렇게 되는 거고 B 좌표가 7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런데 M 대 N이네, 여러분들. 자, 내분점 P. 자, 그럼 3 대 2. 자, 이거 내분하는 점이 뭐가 되냐? P가 되겠죠. 일단 P부터 구합시다. P는 내분점이니까 3 더하기 2분의 3, 7에 21 더하기 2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P는 어떻게 되냐? 5분의 23 이렇게 되겠네요. 5분의 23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이번에는 아이씨, AC였잖아. 에이씨, 미안해. AC였다. 다시 구한다. 자, 요걸로 구해야겠네. 아, 자, 오케이. C를 모릅니다. 자, 그럼 C는 C라고 할게요. 자, 얘는 AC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이 P다. 자, 이러면 이제 자, 아까 구해놨으니까 여기 공식 적용합시다. 자, 그럼 얘는 P점이, P가 어떻게 되나? M 대 N 5분의 3C 더하기 N이 2잖아. 2A. 2 이렇게 되겠네요. P가. 그 다음에 자, 여기도 적용합시다. P는 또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P는 3 빼기 2니까 2분의 이렇게 할 수 있고 3C 빼기 N이 2잖아. 그 다음에 B가 7이잖아. 2, 7에 14 이렇게 할 수 있네. 그럼 얘랑 얘랑 같다 하면 C값 나오겠네요. 네, 이렇게. 자, 그래서 2분의 3C 빼기 14가 5분의 3C 더하기 2랑 같다. 자, 양변에 10을 곱하면 얘는 15C. 맞죠? 빼기 5 곱하면 50, 5, 4, 20. 마이너스 70. 자, 10 곱하면 60 플러스 4 이렇게 되겠네. 넘어가면 9C. 자, 넘어가면 뭐 74. 이렇게 되나? 뭐야, 씨, 뭐 계산 틀렸나? 에이씨, 뭐야, 어디서 틀린 거야?
다시 가자. 뭐 할 수 있겠지 뭐. 무슨 말인지 알겠지 뭐. 자, 일단 기역 맞고. 자, 다시 갈게요. AC, A를 요렇게 해놔. A, 그 다음에 C 요렇게 해놔요. 자, 이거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부터 구할 겁니다. 자, 그럼 P는 M 플러스 N분의 MC 더하기 NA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BC, 예, B부터 적어놓고 B, 아까 뭐 잘못된 AC를 M 대 N으로 외분한 점 적은 것 같다 내가. BC, 자, C 이렇게 적어놓고 M 대 N, 자, 이렇게 해놓으면 P점은 M-N분의 MC 빼기 NB, 예, 뭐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숫자를 집어넣으면 돼, 여기다가. 그래서 얘네 두 개 같다라고 하면 끝나겠네요. 맞습니까? 자, 그럼 P는 어떻게 돼? 5분의 3C, C는 몰라요. C 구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N이 2, 2A, 2 이렇게 될 거고, N이 2고 A가 1이지. 그 다음에 3 빼기 1, 1분의, 뭐 아까 1분의 안 나왔죠? 아까 계산 틀렸죠? 1분의 그 다음에 3C, 그 다음에 2, 7에 14 이렇게 되겠네요. 예, 이렇게 되겠네요. 이거 두 개 같다 풀면 됩니다. 자, 그럼 5분의 3C 플러스 2가 3C 마이너스 14다. 자, 양변에 5 곱해주면 3C 플러스 2가 15C 마이너스 70 이렇게 되겠네요. 자, 넘어가면 12C가 72가 된다. 이렇게 되겠네요. 됐네. C가 6 맞네요. 맞습니까? 그래서 니은도 맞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M이 N보다 작으면 뭐 이렇게 된다라고 했네요. 자, M이 N보다 작다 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할 거예요? <clears throat> 숫자를 집어넣어. 그냥. 양수라고 했잖아. 이런 상황을 니네가 만들어. 얘를 2라고 하고 얘를 3이라고 하고 실제로 이렇게 되는지 확인하면 됩니다. 알겠어요? 그게 제일 편해요. 속 편합니다. 자, 그럼 이 점은 어떻게 되지? 뭐 5분의 뭐 이렇게 되나요? 5분의 2C 플러스 3A 이렇게 될 거고, 뭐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되나? 얘는 2 빼기 3이니까 마이너스 1분의 어떻게 됩니까? 2C 마이너스 3B 뭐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알게 된다.
<clears throat> 얘도 기하학적으로 푸는 게 낫나? 오케이. 이것도 기하학적으로 푸는 게 낫겠네요. 요걸로 보는 게 낫겠네요. 디귿도. 자, M이 더 작게 그리세요. 지금 내가 M이 더 크게 그렸잖아. 자, 이거를 또 기하학적으로 해석해서 M이 더 크게, 작게 그리는 거야. 자, A가 여기 있어요. C가 여기 있습니다. 자, AC를 M 대 N으로 내분했다. M이 작으니까 P가 여기 위치하게 그리세요. 이렇게. N, 요렇게. 요렇게 위치하게 그리세요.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BC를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이 또 P다. BC. 예, N. 외분점이니까, BC 바깥에 있어야 돼. B. M 대 N. P가 BC 바깥에 있어야 돼요. B가 어디 있으면 될까, 그러면? M보다 작다라고 했죠. <clears throat> BC를 M 대 N으로 외분한다. BC. 아, 이거 잘 봐야 돼. 이 기하학적으로 하는 거야. BC를 M 대 N이다. BC. C는 여기 근데 고정이잖아. 여기 있어야겠네. 네, 여기 있으면 되겠네. 자, 이런 거 생각 잘해야 된다. B가 여기 있으면 됩니다. 자, 이게 M인 거예요. 자, 요 길이 같은 거예요. 이렇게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BC를 M 대 N으로 외분한 점이 P다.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됐습니까? 자, 근데 이거의 좌표가 A고, 이거의 좌표가 P고, 이거의 좌표가 B고, 이거의 좌표가 C니까 AP, BC네. APCB가 아니고. 그래서 얘 틀렸습니다. 알겠어요? 네, 이렇게 기역, 니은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16번 손. 기하학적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 15번 같은 거는. 17번 손. 18번. 18번 없고 19번. 19번 있지 않았나? 19번. 19번. 보셨어요? 오케이. 여기까지. 자.